아, 나 내가.
야,
야, 농어!
야, 형 이제 먹을만 하겠다 이거.
이야.
아이씨. 안녕하세요, 덤앤더머의 형배입니다. 야, 누군가 요, 에이?
하나 잡았다 내가.
<laughs> 하나 잡았다. 이상한 거.
야,
아, 대한민국 이상한 사람 또 나왔습니다.
장군이 형, 장군이 형은 먹으러 왔어.
아이고, 오랜만이네요. 안녕하세요.
배는 절대 안 탄다 이래갖고 전화해갖고 형 이 정도로 푸짐할 줄 몰랐지.
아우, 엄청나. 이거 빨리 먹자.
야, 장군 형이 제일 좋아하는 이거는 광어고요.
<laughs>
이거는 농어고.
자연산.
근데 광어는 아니 화면상으로 얘기하는 거죠.
아 벌써 얘기했어. 야, 너 다 얘기했어 벌써.
아, 또 과감하게 또 이따만한 걸 요만한 거 잡아놓고 이제 와서 또 과감하게 이따만한 거 잡는다 했다가 요만한 거
얼마는 거?
나
잡아놓고는.
야,
하나 먹어도 되지?
아, 조금만 기다려봐요. 지금 네, 이따만 해.
이따만 해.
근데 야, 오늘 낚시꾼 형 진짜 우리 그 경희로에서 1등 했어.
아, 면 세웠다 그래도 면 세웠다.
아, 진짜 얼마 오늘
면 세웠습니다 형님.
누가 잡았어, 광어?
75cm.
75cm예요.
누가 잡았어?
우리 피디 양반이 또 하나 하고 이건 제가 잡고
광어는
어,
피디 하나 잡고.
비디님이 잡았는데 찍으려고 내가 하다가 도저히 내가 이거 놓치면 욕먹을 것 같아갖고 <laughs> 경희로 그 선장님한테 주고 그랬어요.
야, 니가 이거 눈 제대로 바뀌었어?
아니요, 옆으로 바뀌었더라고요.
그렇지.
광어는 옆으로. 야, 그래갖고 형님들이랑 또 이렇게 또 우리 경일이 형 덕분에 좋은 회를 드디어 먹게 됐어요.
왼쪽으로 바뀌었더라고요. 왼쪽으로.
우리 작년 이맘때는 옆에 잡고 조금만 주세요 <laughs> 먹었거든요. 근데 야, 이번에는 또 우리 쉬운 장군 형님 딱 모시고 이제 먹어야 되겠습니다.
야, 빨리 먹자.
형님 드세요.
사장님, 소주 좀 주세요. 소주.
자, 형님 일단
맥주 시원하다.
회 한 접시, 형 회 한 그릇씩 한번 먹어봅시다.
한 잔 먹어도 돼?
네, 이제 드세요. 뭐 어차피 형은 뭐 안 먹으니까.
아,
야, 이거 안 잡았으면 한 마리 잡았으면 애매했는데 그래도 우리 저기 갖고 형님.
자, 고생들 했고.
한 사장 떨어졌어.
아, 근데 형님 보는 거하고 대물은 고뇌의 시간이야.
네, 고생하셨습니다, 형님.
야,
고생하셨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들 했습니다. 아, 맛있게 먹게요.
아, 형 이게 생각보다 이게 대물은 고뇌의 시간이 많아. 힘들어.
내 안주는 없냐?
아, 대바지.
내 안주는 없냐고.
야, 강렬이도 하나 시켜.
번데기가, 어?
아줌마.
해물파전, 해물파전.
번데기나 뭐 이렇게 그런 거. 아유.
파전 하나 먹어.
해물파전 하나 시켜.
해물라면?
야, 이렇게 젓가락으로 떠서,
저기 농어하고 이거
농어 바꿔.
아,
형님, 이 농어보다 그게 더 나은 것 같아, 식감이. 이거.
회를 누가 떴어? 회도 크게 또 잘 떴어.
이거 갖고 갖고
내가 두툼하게 뜬 회 내가 이렇게 두툼하게 뜨라 그랬어.
응.
그러니까.
잘했죠? 양이 이거 엄청 많은 거야.
잘했어.
이거 얇게 얇게 뜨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먹어, 형님.
우리 장군 형님은 또 두툼한 거 좋아하잖아.
어,
괜찮죠?
야, 이거 우리 낚시꾼 형이 잡은 농어 쫀득쫀득한데?
자, 예술이래. 예술이래.
<laughs>
이거를 이제는 목부슬에다가 한 2, 3일만 딱 쟁겨놓으면요.
농어. 그렇지, 그렇지.
아, 끝내주죠.
피 빼서 해?
아니요, 그냥 숟갈에다가 살리는 거예요. 2, 3일만. 그러면은 회가 이빨 안 들어가.
야, 피디님 한 잔 잘 먹겠습니다.
야, 저기 형님 대바지도 좀 드리고 왜 대바지를 안 드리고 또 이렇게 등살만 넣었어, 이렇게.
<laughs> 야, 강현아 먹어.
난 모르지.
맛있는 거만 먹을 니네들은
아, 아껴 먹으려 들켰다 대바지.
야,
<laughs>
야, 강현아.
야, 뭐 하나 전화 하나 시켜.
야, 강현이 엄청 지쳐 보여.
형.
얼마 물에 빠졌다 나왔나 봐.
아니, 나.
약해요? 어떻게 나세요, 형님?
농어가 좀 맛있긴 하는 것 같아. 응?
저는 이게 식감이 더 맛있는 것 같은데?
그 식감으로 형들은 식감을 먹거든요. 근데 이거는 바로 잡은 거기 때문에 식감이 없어.
그렇지.
그 때문에 맛으로 먹어야 돼요.
그냥 이게 뭐야?
광어가 더 맛있네요.
맛으로 먹어야 돼, 맛으로.
이 원래 이걸 1시간 전에 떠서 냉장고에 넣어놨다 이거 먹잖아?
광어가 더 맛있어. 식감 넣어야지.
쫀득쫀득 찹쌀떡 먹는 것 같아.
예. 물도 꼭 짜야 되고.
그렇게 먹으면 이 광어가 더 맛있어. 이 찹쌀떡 먹는 것 같아.
근데 지금 저도 형님 그래도 일단은 우리는 그냥 산지 직송으로 바로 먹은 거니까 이거
아, 이거. 나 원래 회를 이거에다 안 싸 먹거든?
네.
이건 너무 커서 싸야 돼.
아, 그냥 드셔도 될 것 같은데 난 그냥
그냥 먹어도 돼?
그냥 드시는 게 없어.
나는 원래 그냥 먹는데.
그리고
상추 싸 먹으시 저 맛은 뭐야?
그래, 이거 딱 먹을 거야.
고개 기름지고. 근데 많이 먹으면 느끼하죠. 많이 먹으면.
아, 괜찮아요.
알아, 고소하잖아. 야,
재밌게 먹읍시다, 재밌게. 재밌게 먹읍시다, 형님.
재밌게 놀았는데요.
어우. 그럼.
오늘 많이 수고했어.
아이고.
경일이 때문에 아주, 아주 신선한 자연산 광어 농어 먹지.
아우, 이게 냉장고에만 넣어도 맛있지.
이거는 피디가 잡은 거야, 피디가.
그러니까
요번엔 눈먼 고기는 PD가 잡았어. <laughs>
야, 두릅도 처음에 어저께 관리하고 있는데 처음에 갖고 온 거 자랑하다가 다 뺏기고 다시 나 먹을 거 형님한테 다시 부탁했어.
억지로 긁어 모아갖고 딴 데 오는 거. 그것도 동시에 또 잡았어.
저도 마찬가지예요.
형도 그랬어.
예.
그래갖고 형도 그래갖고
아, 자랑했더니 이 사람이 주로 저 사람이 야 맛있더라. 옆에 사람 듣고 야 나는 왜 안 줘? <laughs> 나는 왜 안 줘?
형 참기름보다 쌉쌀한 게 더 맛있지. 엄나무
아니야.
그냥 먹어.
이게 두 가지 맛이래. 향 나는 게 있고 하나 쌉싸름한 맛이라는 게 두 가지인데 얘네 가지고 향이 나더라고, 향이.
그러니까 그게 이제는 달달하면서 고소하면서 쌉싸름하면서 그렇죠.
쌉싸름하면서.
아니 쓴맛이 있는데
예. 근데 저는 개두릅보다는 참두릅이 훨씬.
그렇지.
옥수수
<laughs>
잘 먹었습니다. <laughs> 저는.
아, 옥수수 보고 있나? <laughs>
옥수수 형이 손수 그 우리 알죠? 청정 지역 거기에서 형 우리 올라가 그때 거기에 밭이 있어.
그래. 자갈밭 밭.
아, 근데 야, 여기 개두릅하고 틀리더라고요.
그 시골 그 거기에. 어.
아니, 틀리더라고요, 이게. 예, 싱싱하더라고.
아니 거기서 아니 재배를 했더라도 향이 그렇게 안 나거든.
형 그리고 재배한
자연산도?
아, 너무 좋더라고요.
게 우리가 형 깊은 산속 우리 그 전에 족대기 처음에 올라갔던 데 거기에서 한 거야. 그러니까 완전 산속이지.
내가 그러잖아.
형 알잖아.
야, 첫 번째 딱 먹는데 향이 엄청 나.
우리 산속이야 오지.
이 고기보다 저는 고기보다 훨씬 더 낫습니다, 이게.
아, 담궈놨지.
그것도 없다 그러면 밭에 가봐야 안 돼.
밭에 가봐야 돼.
냉장고에 안,
밭에 가봐야.
간장에다가
밭에 가봐야 한다는 거.
김치 냉장고에 안 꺼내놓으니까 안 먹고 있네. 아껴 먹으려고 그러는데.
냉장고 넣었다고?
자,
나는 먹지도 못할 뻔했어.
김치 냉장고.
아, 근데
그 오래돼도 상관없잖아요.
형, 우리 있잖아.
아, 두릅 진짜 잘 먹었어.
형.
장아찌가 오래돼도 상관없어.
우리 들은 얘기 그만하고 서론 본론 결론 딱 끝내고 술 먹자.
아, 진짜 그 두릅은 정말 맛있게 먹었어.
맛있어.
예, 들음 얘기하지 말고 형, 이거 요거에 대해서 얘기하고 빨리 끝내고 농어하고 그래.
아, 농어? 너 봤지, 농어 봤지?
네?
어?
아.
저도 오늘
아니 광어 하나.
네, 그렇죠, 형님.
형이 제일 맛있게 먹으니까.
자, 이거 하고 농어.
농어 하나.
이 막장을 또 이만큼 해서.
그거 갖고 되겠어? 좀 더 넣어야 되는 거 아니야?
자, 마늘. 야.
너무 안 먹어.
이렇게.
아,
짠.
아니, 술도 두 잔 들어야 되는 거 아니야? 이래 마셔야 되는 거 아니야?
어우, 맛있게 드셔, 형님.
역시 장군형이야.
박수.
<laughs>
야, 자연산 광어 농어를 이렇게 푸짐하게 먹은 건 나 처음이야.
두마지 형.
회도 진짜 내 마음에 들어서 회도 떴고.
형이 제일 좋아하는 거야. 형님들, 이거 저기 농어 지리
야.
보양식 농어 지리 딱.
어? 아가미 안 뺐다. 아,
아가미도 좋아. 자, 농어 지리 보양.
아니, 나는 여기다 주세요.
아, 이거 괜찮아. 먹고 또 저기 있어.
내 거 이거 내 그릇이. 내.
아, 괜찮아, 괜찮아. 먹어요.
난 안 먹어.
나는 <laughs>
지리 아가미 안 빼갖고 안 먹는 거야?
어?
아가미 안 빼서? 와.
아니, 아가미를 빼야지, 지금. 아가미 왜 안 뺐어?
Thank you, thank you.
나 국물에 좀 먹었다, 국물에다.
국물은 먹어?
아, 농어 진짜 죽이지.
반찬 좀 떠줄까?
살이.
어우.
아, 농어 살이 아주 담백해.
뽀얗지?
아, 근데 쫀쫀하잖아, 이게.
아, 이거 진짜 이거 시원하게 뽀얗잖아.
야, 회 안 피지 말고 안 먹어.
저거요? 광어?
자, 장군형.
아, 우리 출조 가신 우리 동생들은 이 만족하지는 못하지만요, 먹는 나는 너무
야, 근데
근데 내가 이런 걸 다 만들고 이런 걸 다 준비해 오는 게 그런 과정이 즐거운 거예요.
만족합니다. 아주 오늘 동생들 덕분에 너무 잘 먹었습니다. 아주 고맙습니다. 영원히 이 맛 간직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해주고 그래 이런 거 와서 주는 대로 먹는 것도
아니, 까먹었어.
야,
아니,
맛있겠지만은 그나마
이거 마무리가 왜 그래?
아니, 형, 아니, 빨리 하라고.
맛있는 거를 만들어서 이렇게 내가 아유
<laughs>
오늘 이 말고 잡았습니다.
해놓는 게 나는 너무 내 스스로가 하고 싶은 거예요. 한 점 더 먹고 싫어하고.
오늘 못 잡았지만 다음에 더 열심히 해가지고 더 많이 잡고 노력할게요.
광어
형.
아유, 우리 형배 동생이나 동생이나 친구나 이렇게 가갖고 즐거운 하루 보냈고요.
이건 내가 낚시 좋아하고요.
다음에 제가 또 가서 농어 큰 한 마리 잡겠습니다.
돈 낚시 댕길 때 내가 다른 사람 좋아하지만
낚시 안 한다며. <laughs>
몰래 가서. <laughs>
몇 시에 90번인가 이거
몰래 가서 찍어서 보내줄게.
들어갈 때
자, 형부터 하면 돼요. 내가 먼저 하고 형부터 들어가면 돼.
왜? 뭐?
잡는 대로 해서 이제
자, 지금까지 덤앤더머의 형부였습니다.
시흥장군이었습니다.
야식입니다.
이상한 사람입니다.
예, 황걸입니다.
자, 형님 편하게 먹읍시다.
순두부 나가는 이런 데 여러 가지 이렇게.
너무 감사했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네.
야, 먹는 거.